내 가슴에 맞춘 브라탑, 유비쿼터스 운동복 오리에나 브라탑. 안녕하세요. 현재 필라테스 강사를 하고 있는 25살 이다혜입니다. 브라탑. 정말 제가 매일 입는 유니폼 같은 옷인데요. 과연 오리에나 브라탑은 어떻게 다를지 기대가 됩니다. 4가지 패드로 다양한 가슴의 모양과 사이즈에 따라 볼륨 조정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누구에게나 아름다운 가슴 라인을 제공하는 특허받은 오리에나 가슴 패드. 드디어 나왔네요. 브라탑은 브래지어처럼 사이즈가 다양하지 않고 small, medium, large 이렇게만 나왔었거든요. 드디어 가슴 사이즈에 맞는 브라탑을 입을 수 있는 거네요. 가슴에 이물감이 싫으신 분들을 위한 스림 패드, 살짝 받쳐주는 느낌이 좋으신 분들을 위한 쿼터 패드, 가슴에 심한 압박은 싫지만 볼륨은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하프 패드, 확실한 가슴 볼륨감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풀 패드. 지금 저한테 맞는 사이즈의 패드를 입고 브라탑을 입었는데요. 확실히 가슴 부위도 붕 뜨지도 않고 튀어나온 부분이 없어서 편하네요. 브라탑은 무조건 타이트하다고 좋은 건 아니거든요. 가슴 모양과 사이즈는 다 다른 거니까 자기한테 맞는 패드를 착용하는 게 맞는 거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레깅스도 오리에나 제품인데 소재가 진짜 짱짱해서 Y존도 민망하지 않고 좋네요. 제가 수많은 브라탑을 입어본 사람으로서 오리에나 브라탑 추천합니다. 가슴에 맞는 브라탑을 찾고 있는 분들은 꼭 입어보세요. 내 가슴에 맞춘 브라탑, 오리에나 브라탑.